열정의 60년을 넘어 희망의 60년을 여는 공업도시 울산의 상징, 이 속에 오늘의 문제가 있습니다. 톡톡 퀴즈! 대한민국 산업의 초석이 된 울산공업센터 60주년 기념 특별전이 열리고 있는 이곳은 울산박물관입니다. 전시 담당 학예사를 함께 따라가 봤는데요.
이곳은 울산 사람들의 이야기를 담고 있습니다. 이 부분은 울산으로 돈을 벌기 위해서 온 전국 각지의 사람들의 이야기를 소개를 하고 있고요.
그랬군요.
보시면 울총이라는 독특한 울산 문화도 소개를 하고 있습니다.
울총 생소하시죠? 울산 총각을 뜻하는 울산식 표현이래요.
네. 아하, 기온남.
기러기 아빠를 표현도 한다고 하네요.
네.
근로자분들이 입고 근무를 하셨던 작업복도 이렇게 좀 전시를 마련해 보았습니다.
당시 작업복을 입고 있으면 외상이 가능할 정도로 신용의 증표였다고 합니다. 대단하죠?
공짜는 아니지만 외상.
조그만 어촌이었던 울산은 울산공업센터 지정 이후 대한민국 산업수도로 자리매김했죠. 왜 많고 많은 지역 중에 울산을 선택했을까 궁금하시죠?
넓은 평야, 그리고 조수간만의 차가 적은 항구, 온화한 날씨 등이 그것인데요. 그리고 울산은 광복 이전부터 공업단지로서 주목을 받고 있었기 때문에 정부 주도 아래 제1차 경제개발 5개년 계획이 추진되면서 울산이 공업센터로 지정될 수 있었습니다.
6.25 전쟁의 상흔이 고스란히 남은 암울했던 시대, 대한민국 경제개발의 첫 삽을 뜨고 희망을 일궜던 울산.
평균 5,000g의 휘발유를 비롯한 여러 가지 석유
한반도 동남단의 평범한 마을이었던 울산은 반세기 만에 자동차 산업, 조선산업, 석유화학산업 등 한국의 대표적인 국가산업단지를 보유한 산업도시이자 대도시로 성장할 만큼 울산공업센터 60년은 그야말로 도전의 역사였습니다. 아, 이 야경은 언제나 봐도 아름다운데요.
아, 좋아요.
쉴 새 없이 돌아가는 기계 소리는 울산 시민의 자부심이죠. 우리나라에서 60은 인생 주기를 한 바퀴 돌아 새로운 출발을 의미하는데요. 우리도 함께 축하해야겠습니다.
네, 진짜 멋있어요. 이 야경이 진짜 이렇게 또 잘 찍었네요.
갓쓴 어르신이 공장지대를 보며 놀라는 이 한 장의 사진은 한국의 급속한 변화를 단적으로 보여줍니다.
오.
물론 고비도 희생도 있었죠. 울산공업센터 60주년 특별전은 아픔과 갈등을 새로운 도약의 발판으로 삼은 지혜와 울산 시민들이 만들어낸 다양한 이야기도 함께 소개하고 있습니다. 자, 두 분 놀라지 마세요. 아는 거 나옵니다.
네.
짜잔!
자, 볼까요?
함께 볼까요?
포니다.
그렇습니다.
이야, 이거 우리 초등학교 때.
흑백 TV도 귀하던 76년 첫 선을 보인 우리나라 최초 자동차 고유 모델 포니가 전시돼 있는데요.
와, 감동이다.
이제는 박물관 가야 볼 수 있지만 한때 아버지의 첫 차라 불리며 국내에 대단한 인기였지요.
대단한 아빠셨네요.
<laughs> 너무 멋있죠?
네.
저는 택시로 탔어요.
맞아요, 맞아요. 그 택시예요.
<laughs> 네, 포니 다들 기억하고 계실 겁니다.
자, 그리고 빼놓을 수 없는 공업 역사에서 대표적인 상징물, 바로 공업탑입니다. 함경북도 출신 조각가 박칠성 씨가 설계를 했다고 하는데요. 이 모습은 88년 서울올림픽 성화봉송 당시 모습인데 이렇게 굵직굵직한 행사가 있을 때면 공업탑 일대는 그야말로 시민들이 인산인해를 이뤄 축제를 함께 즐겼죠.
아. 우와. <laughs>
지금은 너무 정감
도로 한복판에서.
이렇게 넓었어?
있는 모습이죠.
우와.
자, 이 축제는 밤까지도 이어지는데요.
이야. 아, 이분들 다 기억나실란가?
달밤의 체조 아닙니다. 공업축제 피날레의 모습입니다. 이렇게 한복을 입은 당시의 여고생들이 핫도리로 축제를 마지막을 장식해줬다고 하네요.
이야. 네. 우와. 이야, 이거 진짜 귀한 화면입니다.
이거 요즘에도 괜찮겠어요.
아주 독특한 이벤트인데 맞아요. 네, 지금 해도 추억도 되살아나는 좋은 축제가 될 것 같습니다.
예. 아, 그렇겠네요. 아유.
85년 울산 MBC TV 개국 프로그램 60만의 로터리 다 기억하시죠? 이렇게 울산 시민들의 삶과 함께했던
60만원 로터리 이번에는
어휴, 우리 조규상
공업탑입니다.
예.
아나운서 나오셨네.
아유, 반갑습니다.
선배님이시죠?
예.
온산공업단지에 있는 한국광업재련 주식회사 온산지.
울트라
아유, 반가워요.
자, 퀴즈 드릴게요.
시청자분들께 문제 드리겠습니다. 울산의 대표적인 상징물인 하나인 울산공업센터 기념탑, 흔히들 공업탑이라고 불러주시는데요. 이 공업탑은 톱니바퀴 모양의 기단과 그 위로 철제 콘크리트로 구성된 5개의 기둥이 올라서 있고, 상단부에는 톱니바퀴와 이 잎으로 구성된 지구본이 있습니다. 이 잎은 무엇일까요? 1번 월계수, 2번 은하수.